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 영상들을 보기 전에는 되게 바리스타나 오너들이 포스기 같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냥 입력, 출력 약간 이게 끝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렇게 대화하고 그런 문화를 많이 보면서 심지어 뭐 호주 가고 싶다는 생각까지 했으니까. 네. 아, 여긴 어떨까 이런 생각도 진짜 많이 해보고.
제 호주 갔다 오신 영상도 보셨어요?
그건 못 본 것 같아요. 호주 갔다 오시고. <laughs>
안녕히 계세요. 가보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예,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거기 가서 만나는 걸로.
같이 이동하실 하실까요?
저는 차를 갖고 왔, 차를 갖고 왔어요?
저도 저도 가져왔어요.
네, 그럼 어떻게, 그럼 어떻게 같이 이동해?
네. 아니 어차피 또, 또 오시니까.
에?
네, 어차피 또 오셔야 되니까.
차를 두고 집에 가라고? <laughs> 제가 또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아,
이렇게 우연히 만났지만 함께하는, 어떻습니까?
너무 즐거워요.
네. 백일동이랑 백이동 사이로 가야 되는데? 백일동 어딘지 아세요? 여기, 아, 예, 감사합니다. 백일동이랑 백이동 사이 골목이 있다고 했거든요? 이 골목이 있겠네. 저 반대편이 백일동이면. 어딨어?
아, 여기라면서요.
<laughs> 어, 안녕하십니까. 어, 분위기가 잠깐만 상당한데? 여기 열두 시부터 열두 시까지 하시나요?
새벽 두 시까지.
새벽 두 시요? 아, 근데 이거 어떻게 찾아와요, 사람들? 찾아오기 힘들 것 같은데?
그래서 손님이 많이 없어요. <laughs>
이분은 카페 가서 만난 손님인데 와보고 싶다고 해가지고
네. 원래 얘기를 엄청 많이 들었어요.
아, 진짜요?
사장님 스위즈 진짜 맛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전 커피 한 잔 때리겠습니다.
워낙 제가 알기로는 취향이 약간 fruity한 거, 가볍고 fruity한 거 좋아하시는 걸로 아는데 저희 매장 그런 게 좀 없거든요.
아, 그래요?
네, 좀 어느 정도 묵직하고 어느, 모든 분들이 좀 드실 수 있는.
아, 오늘 다 좀 라이트한 거 먹- 먹어서 이런 것도 좋아요.
네.
일 번, 이 번 중에 뭐 때릴까요?
음.
아예 클래식으로 갈까? 그러면 여기 그럼 클래식 따뜻한 거 하나랑요.
네, 클래식이 좋습니다.
혹시 여기 샤케라또 이거는 술이 안 들어가는?
시그니처 칵테일이라서 그건 들어가 있고, 네, 앞쪽에 보시면 커피 사케라또 따로 있으세요.
아, 리큐르 들어가네요. 아, 커피 사케가 있어요.
커피 사케라또 설명 밑에서.
저는 그럼 이, 네.
아, 그럼 하나씩 나눠
알겠습니다.
네,
먹어볼까요?
네,
그러려고 일부러.
어어어 이렇게 해가지고. 네.
알겠습니다.
여기 또 후불인가요?
네.
아, 이건 또 제가, 아, 제가 살게요.
와, 아, 제가 살게요. 아, 아, 그럼 마다하지 않겠습니다.
아, 한번 두 번 정도 받아야죠. <laughs>
오픈하신 지 얼마나 됐어요?
오픈한 지 한 이 년 정도 됐고요. 그 전에 빵집을 잠깐 했었죠, 이 자리에서.
어때요, 오니까 여기 너무 좋아요?
너무 좋은데요? 저랑 너무 분위기가 너무 저랑 잘 맞아가지고.
응. 아, 그래요? 어. 그럼 열네 시간 일하시는 거예요, 계속?
그쵸? 열네 시간에서 열다섯 시간? 저는 이 가게가 좀 제 아이덴티티 같은 곳이라서 손님이 많이 없어서 그냥 노래 들으면서 놀아요, 혼자. <laughs> 응.
무라일체네. 매출로 보면은 커피랑 술이랑 뭐가 더 높아요?
술이 훨씬 높아요.
아, 그래요? 근데 이게 분위기 자체가 그냥 바 같아. 제가 인스타도 봤는데 커피바라고 돼 있더라고요.
네, 커피 바죠.
네, 그냥 카페 느낌보다는 바 느낌이어서 확실히. 낮술도 좀 하시나요?
아, 낮술 많이 오시죠.
아, 그래요?
네. 근데 이게 신기한 게 저녁에 커피 손님이 더 많고, 아, 술은 좀 애매하긴 한데, 아, 그죠.
낮에 술 손님이 많고 오히려 저녁에 더 많이 오신다는 거죠?
제가 알기로는 니트로를 되게 좀 저렴하게 판매를 하신다고.
아, 니트 위스키요?
네.
그죠. 제 인력이 들어갈 게 많이 없다 보니까.
니트 위스키 얼마예요? 오천 원인데요? 짐빔이?
음.
아니 이거 서울에 위스키바 가면 삼만 원이에요 이런 거.
네, 너무 싸게 삼만 오천 원.
네, 너무 좋다 이게.
와, 어, 알라키도 만 육천 원.
와.
이제 거기는 그냥 잔술이고 보틀 같은 경우는 예약제로 하고 있어요.
네. 아, 술 원래 많이 좋아하세요?
술을 많이 좋아한다기보다 그냥 술 마시는 무드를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소주 한 병 시켜서 여섯 시간 동안.
아, 그죠. 너무 좋죠.
주량이 어떻게 됐어요?
주량을 몰라요. 주량을 모를 정도로.
네.
주량 따위가 나를 평가할 순 없다.
이제 여기 한번 오셔야겠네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마인드가 되게 좋은 것 같아. 장사가 잘 되면 좋지만 어쨌든 이게 라이프 스타일에 녹아져 있는 거니까 그 자체만으로도 재밌다는 거잖아요. 그죠?
아, 그죠.
네. 네.
왜냐면 이 가게 자체가 제 방이 컨셉이에요. 옆에 보시면 제 방이거든요. 그라인더, 커피, 뭐 사진 이것저것 붙여놓고.
와.
저는 비 오는 날 한번 와가지고 한 잔 딱 먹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비 오는 날.
아, 좋죠.
비 오는 날.
혹시 엠비티아이가
저는 이에스에프피입니다.
아, 이에스에프피.
네, 이에스에프피.
여기 사장님은 뭐예요?
아이엔에프피입니다.
아, 인프피야?
네, 알겠습니다.
아, 제 건가요?
밑에 뜨거우세요?
쭈루르. 다크 블렌딩. 원두는 받아서 쓰시는 거예요?
네, 원두는 이제 암스케어 커피 로스터즈라는 데서 받았고 다크 초콜릿이나 블랙베리 같은 그런 느낌이 좀 특징이에요.
레몬이 이렇게 들어가네요? 레몬즙이?
네, 레몬즙이랑 갈색 설탕 들어갔는데 밸런스를 맞추려고 좀 노력을 하는 편이에요. 음.
어, 이제 shake it shake it 하는 거야, 이제?
아, 오, 스로잉까지 또.
오! 와, 미쳤다. 그 낙차를 주는 이유가 있을까요?
어, 공기를 좀 주입을 하고, 근데 주된 이유는 커피의 온도를 <laughs> 허세입니다.
허세?
<laughs>
<laughs> 커피의 온도를 낮추기 위해서?
네.
그거 하다가 옷에 흘리신 적도 있어요?
아, 많죠? <laughs>
<laughs>
어,
야, 근데 진짜 멋있다.
멋있어.
어, 원래 재즈 좋아하세요? 재즈?
재즈 엄청 좋아하죠.
그러니까. 음.
제 가게 이름이 스윗인데 재즈 중에서도 스윙을 제가 진짜 좋아해서 스윙 재즈 줄임말로 만든 거예요.
스윙스도 좋아하세요?
스윙스 엄청 좋아하죠. <laughs>
여기 단골들 많죠?
거의 단골 손님이에요. 신규 손님이 좀 많이 없는 편?
음. 이게 디테일이 엄청 많이 들어가네.
네, 로즈마리 겉에 이제 솜털들이 있는데 이런 걸 좀 태워주면 향이 극대화되더라고요.
와, 아니 이게 가격이 육천 원이지 않았나요?
육천오백 원입니다.
육천오백 원인데 이 정도 그 정성이면은 말이 안 됩니다, 이거.
아우, 퀄리티가
<laughs> 좀 귀찮긴 한데 <laughs> 됐습니다.
사장님께서. 네. 어, 향이 너무 좋은데? 잠깐만, 이 향이
향 한번 맡고 드세요. 그리고 이거 아인슈페너 드시는 것처럼 밑에 커피 넘어올 때까지 쭉 드시면 되세요.
이게 이름답게 클래식 너무 좋아요.
괜찮으세요?
어때?
말이 안 나올 정도로.
말 하시는데요?
근데 먹으니까 옛날 추억이 있는 느낌이네요.
옛날 추억 어떤 지어, 지어내신 거죠?
첫사랑한테, 첫사랑한테 고백했다가 차였던
네.
아, 그, 그게 왜?
상큼해가지고.
아, 먹어볼까요? 예. 야, 기가 막힙니다 이거. 재즈와 함께하는.
이게 클래식 커피가 들어간 거예요?
네, 맞아요.
클래식의 레몬즙과 아, 진짜 맛있다.
갈색 설탕 들어간 거예요. 괜찮으세요? <laughs>
너 은은하게 로즈마리 향이 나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로즈마리 향, 이게 먹으면서 코에 닿잖아, 이게.
네네네.
이 조화가 미쳤어요.
많이 드셨네.
그리고 이거.
아니, 한 모금만 드시다 그랬는데 절반이 사라져가지고. 네.
<laughs> 절반, 아, 이게 절반인가요?
네. 아니, 아까 여기 있었는데.
아, 그런가요?
네.
이왕 이렇게 된 거 한 번 더. 네.
네? <laughs> 아, 나도 오늘 표정 관리가 안 된다. 아, 드세요, 드세요.
아, 맛있으니까 그냥.
네, 상큼하죠.
음, 맛있어, 맛있어. 아까 뭐가 떠오른다고요?
첫사랑이 생각나네요.
첫사랑 몇 살 때 하셨어요?
첫사랑 스물세 살 때.
아, 이십삼.
네, 이십삼.
어떻게, 어떻게?
차였죠, 뭐.
근데 아까 인프피라고 하셨는데 보통 인프피 분들은 그래도 귀여운 느낌이 있거든? 상대적으로 이렇게 막 다가가는 느낌도 아니야. 다가가는 편인가요? 아니면 다가오게 만드는 편?
다 가야죠.
아, 그거 이겨내고.
<laughs> 네.
아, 보니까 눈웃음이 되게 매력적이에요.
대단하신 거예요.
아,
그러니까 아,
네.
감사합니다.
잠깐만, 혼자 보면 안 돼.
네.
같이 봐야 돼.
네.
아. <laughs> 혹시 여자친구 있어요?
<laughs>
여자친구 있습니다. 여기 사실 영상을 되게 많이 봤거든요.
제 거요?
네.
어, 예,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저 가게에서 적용을 좀 많이 시키고 에스프레소 같은 거 세팅이나
어, 어떤 부분을? 음.
음.
그리고 손님 응대하는 거.
음.
네. 그리고 항상 목소리도 크게 하시니까 그런 것도 좀 많이 배우고.
원래는 어떻게 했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원래는?
네. 네네. 아, 안녕하세요.
어.
이렇게 바뀌었죠.
아, 지금 좀 더 이게 하이톤과 살짝 크게 하는 느낌으로.
그렇죠.
어우, 너무 좋은데?
<laughs>
근데 사실 저도 이제 마찬가지인 게 뭐 이런 말도 있어. 아니 뭐 저 새끼 미쳐가지고 왜 자꾸 손님한테 말 걸라고 하냐 뭐 그런 거 옛날부터 많이 들었는데 무조건 말 걸어라는 아니거든요.
네.
저는 항상 당연히 말 거는 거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무조건 말 걸어야 되는 건 아닌데 어느 정도 당당하게 응대할 필요는 있다. 이거를 저는 항상 말씀드리는 건데
그죠. 조금 제가 많이 봤을 때 되게 서비스가 수준이 높으시더라고요. 그런 걸 좀 많이 봤어요. 수준 높은 서비스.
좀 디테일하게 좀 자랑 좀 해주세요. 어떤 걸 봤는지.
<laughs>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안 돼요?
<laughs> 또 그런 건 잘 못해가지고 아이라서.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이게 억지로 막 말 걸기 싫어하는 사람들한테 계속 대화하려고 하라는 그 의미가 아니고 일단 한두 번 좋은 인상을 주고 좋은 기억을 남겨준 뒤에 열려있는 느낌이 있다 하면은 그때 한 번 더 가는 거고 없으면 그냥 거기서 마무리해도 된다는 거를 저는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가끔씩 이렇게 좀 잘못 받아들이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네, 그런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죠. 음. 아, 그죠. 맞죠.
네.
거기서 좀 제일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그 길거리에서 커피 내리실 때.
아...
그때 그거 보고 조금 많은 영감을 받았어요. 바리스타 일해야지 약간.
그래가지고 자꾸 대표님이 영상을 보시더니 길거리 가서 커피 내려보자고.
아, 진짜.
사장님은 여기 아까 이 자체가 나라고 하셨는데 가장 기뻤던 순간이 언제예요?
내가 의도한 말을 다 느꼈을 때 손님들이 친구 집에 놀러 온 느낌을 받았을 때. 네.
와,
어, 낭만 가득하시네요.
그죠.
이미 저 지금 느꼈어요.
진짜 그런 걸 느끼셨다고 마음 편안하게 가시면 그때가 제일 뿌듯하죠.
더군다나 여기서 술까지 마셨다? 극대화되는 거예요. 그잖아. 원래 술 마시면 좀 기분이 올라오잖아. 그럼 더 기분 좋은 거야.
그죠. 그래서 저희 메뉴판에는 어느 정도 가게 룰이 있는데 이 정도만 딱 지키시면
음.
아, 룰이 뭔지 한번 볼까요?
확실합니다.
일 인 오 음료 이런 건가요?
별거 없습니다.
너무 시끄럽게 하지 말고. 아, 만취 손님.
왜냐면 만취 손님이 한 분이라도 계시면 가게 전체 분위기가 흐트러지거든요.
혹시 만취 손님 오신 적 있나요?
아, 굉장히 많죠.
어떻게 해요?
와서 절하신 손님도 계셨고, 네, 문 열고 사장님 하면서 막 큰절하고 여기도 큰절하고 막 이런 손님 계시고.
절이요? 그거는 좋은 거 아닌가요? 대접받는 기분.
세뱃돈
아니,
<laughs> 아, 세뱃돈을 드려야 되는 거야? <laughs> 술.
반말 많이 하신 손님들도 많고, 어른들은 괜찮은데 젊으신 분들이 취해가지고 양옆에 반말하고 오너한테 반말하고 이러면 좀 기분 나쁘거든요. 그러면
아니, 그럴 경우에 좀 대처하시는 방법이나
아 조금 단호하게 조금 <laughs> 그냥 집에 가셔.
뭐 하신 겁니까?
<laughs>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잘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아니, 이 새끼야!
그럼 옆에 있는 손님도 다 나가시는 거 아니에요?
이거 이경영. 저 했으니까 한번 해보시죠, 이제.
아, 이경영 씨 하신 거예요?
어, 해보세요. 저 했, 했잖아요, 저도.
제가 라면 하나 아,
아, 아.
아, 짠, 짠 하시죠.
아이고.
아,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너무 좋아요. 저는 이제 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좋아서. 아, 예.
혹시 유당불내증이나 이런 거 있으세요? 두 분
어, 살짝?
저는,
살짝 있으
근, 예.
저는 없어요.
없으세요? 그러면 저희 시그니처 밀크티가 있는데 한번 드셔보세요.
오, 예. 조금만 주시면 먹겠습니다.
네, 말린 딸기랑 이제 홍차랑 같이 infusing한, 아 냉치만 생각보다 여성분들한테 인기도 많고, 뭐 요새 딸기 밀크티 많이 팔잖아요.
Cheers, man.
야, 홍차는 어떤 게 들어간 거예요?
홍차는 약간 크림이나 딸기 향이 가향된 가향 홍차 사용하고 있고요.
아, 야,
근데 어쩐지 메뉴 개발하시는 분이어서 그런지 확실하게 디테일하게 물어보시네.
아, 메뉴 개발하세요? 네.
영업 비밀을 그냥, 어?
<laughs> 저 손님들이 여쭤보시면 웬만하면 조금씩 알려드리는 편인 것 같아요.
어, 이거 진짜 맛있다.
아,
재료나 막 이런 거.
추파춥스 딸기 맛 나는데?
아, 진짜요?
네.
<laughs> 괜찮으세요?
그죠? 네, 맛있어.
근데 워낙 호불호가 좀 있는 맛이라서 안 좋아하시는 분들 진짜 안 좋아하세요. 왜냐면 밀크티 하면 밑에 펄 있고 되게 달짝지근한 거 생각하시잖아요. 그거에 비해 당도가 좀 낮기 때문에.
어, 저는 오히려 당도가, 저는 이 정도 당도면 딱 좋은 것 같아요.
아, 다행이네요.
오히려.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 영상들을 보기 전에는 되게 바리스타나 오너들이 포스기 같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냥 입력, 출력 약간 이게 끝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렇게 대화하고 그런 문화를 많이 보면서 심지어 뭐 호주 가고 싶다는 생각까지 했으니까.
와.
네. 아, 여기는 어떨까 이런 생각도 진짜 많이 해보고.
혹시 제 호주 갔다 온 영상도 보셨어요?
그건 못 본 것 같아요. 호주 갔다 오시고. <laughs>
피가 좀 그렇다 이거. 아까 유당불내증 말씀하셨는데 지금 바로 지금 신호가 왔거든요. 네, 화장실이 혹시
비밀번호 공일이오입니다.
어, 똥이 네, 하, 개 시원하다.
<laughs>
와, 똥 싸면서 어떤 생각했냐면은 커피샵이라는 게 사실 상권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되게 중요하잖아요.
아, 그럼요.
상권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뭐 이런저런 생각하는데 되게 여기밖에 없는 메뉴나 공간 디자인이나 아니면 정말 사장님이 너무 재밌거나 그게 아니면은 이제 커피 외적인 다른 옵션들인데, 그래서 술을 파신다 그러길래 되게 반가운 마음으로 왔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뭔가 그 본인이 물론 좋아하셔가지고 술을 추가하신 거라고 들었는데 쉽지 않잖아요.
네.
새벽까지 해야 되는데, 근데 그거를 계속 이겨내시면서 이제 하시는 거니까 이런 노력들이 필요하지 않나.
그렇죠.
내가 몸이 좀 피곤하더라도 행복하게 재밌게 해보자 이런 거잖아요. 네.
처음에 창업하시는 분들은 다 그냥 진입장벽이 낮으니까 시작을 그냥 하세요.
음.
근데 이제 저는 이제 먼저 말씀드린 게 커피를 왜 하려고 하시냐, 누구나 할 수 있다라는 의식을 좀, 좀 가슴이 아팠었어요.
네, 네.
그러다가 결국 촬영 한 삼 개월 뒤에 연락 와서 힘들다 이렇게 하시니까.
아,
근데 이제 오늘 돌아다니다가 이제 스위즈 사장님도 그렇고 고요 그렇고 커피를 되게 사랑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서비스도 이렇게 하는 걸 보면서 확실히 서비스나 자기의 프라이드를 가진 카페가 되게 잘 될 수밖에 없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되게 감명 깊게 보고 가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나 여기 근처 오시거나 사시는 분들 있으면은 카페 많이 들러주시고, 이렇게 자기 공간과 커피를 사랑하시는 분들이 이 전국 각지에 그냥 숨어 계시는 걸 보니까 기분이 너무 좋네요. 여러분들 많이 와주시고요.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아, 화이팅!
아, 파이팅! 다시.
<laughs>